아기가 아직까지 없다 그러면은 좋은 소식 들려요. 걱정을 하지 마시고 시작을 하세요. 가만히 보니까 지금 연애 점사를 보는 것 같아요. 내가. 안녕하세요. 자, 약초보살이 또 2월달 범띠분들 다 일러드리라고 왔어요. 자, 무인생 24살 다 범띠분들. 자, 이렇게 다 들었었을 때 이게 뭐겠어요? 1월달 기운을 받아서 2월달 열심히 한번 더 달려봅시다. 자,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 또 어디 취직에 또 시험 봐야 되고 진급시험 이렇게 보시는 분들 열심히 공부하세요. 그러면 3월달인가 4월달에 시험 보는 날짜가 있을 거예요. 공무원 시험이. 근데 요거 되니까 열심히 공부하세요. 알겠죠? 직장도 열심히 다니시고. 자, 근데 이게 직장에서 약간 구설이 좀 타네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사람을 위해서 좀 구설을 좀 탄다고 하니까 일단은 구설에 안 타게끔 조심하세요. 알겠죠? 병인생 36. 자, 범띠분들 이렇게 보면 결혼하신 분도 계시지만 결혼 안 하신 분도 계세요. 그죠? 자, 결혼하신 분들은 아기가 아직까지 없다 그러면은 좋은 소식 들려요. 2월달에. 알겠죠? 근데 결혼 안 하신 분들도 인연을 맺어서 결혼한다는 소리가 나와요. 알겠죠? 그러니까 병인생 36 분들 진짜 괜찮아요. 2월달서부터 괜찮다는 소리가 나오니까 너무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나는 언제 장가가나 언제 시집가나 이런 생각도 하지 마세요. 다 인연법 다 나오니까. 36 인연법이 이제 문이 열렸어요. 인연법으로. 그러니까 다 임신 못하신 분들 올해 임신하시고 2월달에 임신하는 소식 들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다 결혼 안 하시는 분들은 남자가 생기거나 여자가 생겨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지금 연애 점사를 보는 것 같아요. 내가. 아닌데, 연애 점사 보는 건 아닌데. 자, 그래도 좋은 결과가 나오니까 얘기를 하겠죠. 이거 달 겨주기만 명심하시고요. 자, 근데 운전하실 때 조금 조심하세요. 사고수 보여요? 2월 달에. 저 빗길, 그러니까 빗길이라라 눈길 같은데 진짜 조심하시고, 운전하실 때 밤 운전하시는 분들 진짜 졸리면 쉼터에서 잠깐이라도 쉬세요. 돈 욕심 나서 막 이렇게 다니지 마시고 잠깐 쉬셔요. 쉬었다가 운전하는 것도 좋으니까. 알겠죠?
갑인년생 48. 자, 이렇게 들어서서 보니까 마음고생 몸고생 진짜 많이 하셨네요. 근데 1월달도 그렇지만 1월달도 어찌어찌 이렇게 지나갔다 해요. 근데 2월달서부터는 2월달 보름 지나서 나서 2월달 15일, 2월달 20일, 25일 요 정도로 지나고 나면 괜찮다는 소리가 나와요. 무슨 계획을 하고 계시는 분도 계셔요. 계획을 하고 계시는 분도 계시지만 그래도 이게 될까? 안 될까? 요렇게도 생각하지 마세요. 돼요. 코로나 때문에 뭐 장사를 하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아, 코로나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는 장담은 내가 못하겠지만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아이 이렇게 얘기 나올까봐 내가 입으로는 뱉지는 않겠지만 걱정을 하지 마시고 시작을 하세요. 알겠죠? 괜찮으니까. 근데 요 사고수만 비켜나가면 돼요. 2월 달에는. 알겠죠? 자, 임인생 60살. 야, 60살에 다 이렇게 들어서서 이제 뭐 청춘이 뭐 다 갔다 뭐 이렇게 시작 얘기를 하시잖아요. 다들 60이면 이제부터 시작이래요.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뭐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나쁜 쪽으로 생각을 하지 마시고, 아, 이제는 다 꺾어졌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제부터 시작이고, 요즘에는 100세 시대잖아요. 다들 이렇게 보면은 100세, 101살, 120살 이렇게까지 사시대요. 보니까. 이거 지금부터 하시고, 자, 임인생의 60살, 작년에 아홉수가 잠깐 걸리신 분들은 좀 안 좋은 일이 좀 계셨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갔다가 1월 달서부터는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다가 2월 달서부터는 이렇게 숭숭숭숭숭 올라가요. 올라가니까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고, 자, 이분들도 좀 사고수가 좀 보이네요. 60살. 그러네요. 사고수가 있고, 여기도 상가집에 갈 일이 있네요. 상가집이 갈 일이 있으니까 상가집은 좀 피하시고, 운전하실 때 이렇게 좀 산만하신 분도 계셔요. 그죠? 안 계시는 분은 없잖아요. 운전하다 보면은 뭐 화장하시는 분들, 뭐 전화 통화하시는 분들, 막 영업 뛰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진짜 운전할 때는 집중하세요. 운전에. 알겠죠? 알아들었죠?
자, 경인생의 72살. 자, 내가 봤을 때는 이빨 청춘이라고 생각하는데 온몸이 다 아프셔. <laughs> 이빨 청춘인데 온몸이 다 아프시고, 아, 이거를 어떻게 견뎌야 되나. 이제 본인 몸은 본인이 챙겨야 돼요. 그죠? 맞잖아요. 누가 챙겨주는 건 없어요. 본인이 챙기셔야 돼. 본인이 챙기시고, 자, 자식 간에도 좀 사이가 이렇게 멀어지신 분들이 좀 계시는 분면, 또 사이가 되게 좋으신 분면, 또 며느리하고도 사이가 안 좋거나, 또 좀 뭐 사이하고도 뭐 이렇게 좀 사이가 안 좋잖아요. 근데 2월달 들어서서 2월 거진 좀 끝나야 될 무렵이에요. 2월달 거진 끝날 무렵에 오해 아닌 오해가 풀리고 사이가 안 좋았던 게 사이가 좋아져요. 요것만 저거 하면 되고, 특히 건강만 잘 챙기시면 돼요. 알겠죠? 자, 범띠분들 올해도 있잖아요. 2월달서부터 활기차게 열심히 한번 더 달려보시고, 건강 조심하시고, 상문 조심하시고, 사고수 조심하시고, 요것만 잘 가지기만 하시면 괜찮아요. 알겠죠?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